큰일 났어요! 지금 팝콘나무님께서 퇴장하셨어요! 유튜브를 이제 그만 찍는다고요! <laughs> 그래도 딱 제가 이거 핸드폰 바꿔가지고 이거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해서 이거 팝콘나무 그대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좀 헷갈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이 팝콘나무는 이제 그만하고 26명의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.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건 정말 영광이에요. 그럼 전 이만. 미미 어디 가요? 저 이제 떠나야 돼요. 이 팝콘나무를 떠나고 다른 팝콘나무로 가야죠. 거기 내가 있잖아요. 여기 지금 말 맞잖아요. 끄악! 여러분 죄송하게 됐지만 제가 폰을 바꿔가지고 지금 상태랑 다시 개정하고 그거 했고요. 뭘 비밀번호 이런 거 했고 영상 이제 다시 찍고 구독자분들 하고 좋아요 분들 정말 감사했습니다. 내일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 도전해 보겠습니다. 뿌이. 구독자분들 제 새로운 TV도 같이 시청해 주실 거죠? 저 그대로 바꿔나갈 거예요. 그럼 모두들 안녕. 안녕. <laughs> 팝콘나무님 울지 마세요. <laughs> 여기까지. 미미 정신 차려! 미미! 나 잠자는 거야. 야, 너 집에 돌아가. 여러분, 그럼 안녕. 오늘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. 안녕.